그렇기 때문에 여자로서의 남자를 만났다는 놀라운 사실. 여자로서의 남자를 만났다는 사실. 생각해보라. 응? 여자들만 세상에 꽉 차 한 50억, 500억이 있으면 뭐래? 꽉 차 있는데 남자 없는 여자들. 그거 지역지역에 그런 지역 어디 있어? 남자 없는 여자. 응? 여자 없는 남자. 그거 뭐래? 쓸데 있어, 쓸데 없어? 다 파버리고 다 뭉그려버려야지. 잘라버리고 파버려야지. 그거 못 썼어? 그렇기 때문에 잘난 남자라고 자랑하지 말라는 거야. 내 이것을 어떻게 맞추느냐, 어떻게 맞추느냐, 이게 뭘 갖고 맞추느냐, 돈 가지고 맞추느냐, 지식 가지고 맞추느냐, 이거 권력 가지고 맞추느냐. 뭐 가지고? 사랑 가지고 맞춰, 사랑 가지고. 그걸 원하고 돈 가지고 맞춰주길 원하고. 돈 가지고 맞춰주길 원하는 팬들 여자 갓나들 손들어봐요. 갓나가 시집간나가 말이에요. 나빠서 여자는 시집가잖아요. 그렇게 갓나지. 남자는 왔나. 그게 말이 생겨나는 거 아니야. 자, 뭘 맞추고 갈래? 뭘? 에? 뭘 맞추고 싶어요? 그놈은 눈 보고 여자 눈 보고 콜 보고 물어보고 입 보고 물어보고 귀로 보고 모든 오장육부 전부 다 물어보려도 우리 엄마 보고 물어 뭘 맞추는 거야? 우리 아빠 뭘 맞춰? 아빠 코 맞추는 거야? 뭐 맞춰? 뭘 맞추는 거야? 사랑 맞추는 거야. 사랑 맞추면 돼. 빙글빙글 돌아가고 전부 다 돌아가고 참 통하지 않는데 전부가 좋다는 거야. 조화가 벌어지고 말이야. 희희낙낙이 벌어진다고. 나 모르겠다고 그런데 안 그런데. 그래요? 자, 이제 알았어요. 야, 이게 천국 가가지고 나 혼자 가가지고 천국 뭐래? 하나님이 있고 그 나라에 아무리 아름답더라도 뭐래? 꽃이 있어 향기 없어, 향기 없어, 열매 없어. 꽃이 있으면 뭐래? 향기 없고 열매 없는데. 안 그래요? 사랑이 있어야 돼. 사랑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이 딴 분이 아니야. 나야, 나. 그러니까 인내철인 말도 그다 그걸 해석하는 것을 모르는 거지. 영적 현상을 그걸 다 선생님까지 풀어서 이것을 체계화 못 시킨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찾기 위해서, 그것 체계화하기 위해서 수많은 도인들이 생활, 수많은 종교들이 나왔다가 인류의 피해를 입히고 망국지정으로 흘러가는 사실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통일교회는 그렇지 않아. 알겠어요? 그래서 부부라는 것은 그런 모든 이것이 획을 뽑아다가 남성을 대표하고 여성을 대표하고 이것이 비로소 안테나의 초에 안테나의 우주 천재의 이 존재가 이상적 접촉을 대표라서 폭발적인 안테나 중심 삼고 벌리가 쫙 붙은 거야. 이걸 통해서 땅과 하늘은 언제든 통할 수 있고 이거 떨어지게 되면 벼락이 치고. 어? 그렇잖아? 전기를 땅에 가지고 전부 다 아서돼가지고 전부 다 물어 들어가잖아요. 예? 무한한 아무리 큰 것도 접촉만 되면 화해버리는 거야. 어디로 화해버리면 없는 거로 바로 그너지로 들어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뭉쳤다간 펴졌다간 뭉쳐, 요건 수직이야. 물을 중심 삼고 유무를 중심 삼고 이와 같은 작용을. 이것을 유무의 계속적인 이 줄기를 무의 자리에 좋다는 건 사랑의 자리야. 내가 남자가 나 없어지고 여자가 없어 다 좋다. 사랑만이 절대적이다. 할 수 있는 자리가 사랑을 주는 불교에서 무의 원리를 말하는 거야. 각이 뭐냐, 각이. 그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천지가 다 보여. 다 보인다고. 석가모니 같은 경우는 천상천에 유아독전에 말하는 것 고경지에 들어가 보니까 천하가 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있더라고. 그게 왜 이런 걸 다 풀지 못했어. 이런 원리를 알기 때문에 이런 걸 다 안 들어. 이렇게 가치 있는 원리를 똥깨 턱리고 말이야. 예? 서푼짜리 안 내기도 이놈 자식들 천하의 벼락을 맞이해야 된다는 것이. 선생님들 그 원리를 중상과 일생을 싸워나온 거야. 그래 안 그래? 거기를 통하지 않은 사랑의 뜻을 이루지 못해. 완성했을 수 없다. 본래 타락하지 않은 부분은 뭐라고? 우주의 천주의 핵의 열매, 핵. 핵의 열매야. 열매는 기원으로 들어가는 거야. 에? 원인적인 기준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모든 씨는 그래. 모든 씨는 한 까풀 가운데 두 조각이 돼 있어. 씹어라. 무슨 씨나? 어? 윤 박사 그렇게 안 생겨, 무슨 씨가 그렇게 안 생겨졌나? 한 까풀 가운데 두 조각이 돼 있어. 요거 두 조각. 요것이 이성성상이야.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생명이 요 두 조각이 되는데 그 두 조각이 여와 같은 조각을 하면 다 짝짝해지지만 이건 반대죠. 십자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로 말하면 내성 성상과 형상과 음양리 문제가 여기서 해결되는 거예요. 이게. 음과 양과 성상과 형상은 형상과 형상은 음양인데 그거 어떻게 달라? 큰 것으로 짜게 놓으면 말이야. 이거 두 조각이 되지만 여기에 씨가 될 것은 이걸 다 소화시킬 수 있게끔 십자를 써가지고 딱 돼 있다.